오늘은 유월 십삼일 목요일이에요. 현재 시간은 네 시 반 정도 아침. 대기 상황을 살펴보러 나왔습니다. 여기가 동쪽, 태양이 이쯤 어디서 떠오를 것 같은데 여기 어디? 아, 네 시 반인데 벌써 이렇게 동이 터요. 요즘엔. 동쪽에서부터 남쪽으로 이렇게 줄구름들, 캠으로 만든 줄구름들이 내 머리 위에도 chemtrail 뿌리고 갔네. 아이고, 여기도 chemtrail, 저기도, 여기도 이렇게, 이쪽은 북쪽인데 캠을 뿌리고 간 게 이렇게 퍼져 있네요. 이렇게. <coughs> 내 머리 위에도, 이거는 이제 멀리서 뿌린 캠인데 이렇게 앞으로 갈비뼈구름으로 이렇게 와 있네요. 서쪽은 잿빛이고, 서쪽은 잿빛이 지금 이 정도, 원래는 이 정도. 이건 이제 아이에스오를 높여서 밝게 하는 거고, 잘 보이게 하려고. 원래는 이 정도 밝게, 이 정도 지금, 이 정도. 동쪽도 이 정도 밝기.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요 정도. 이제 잘 보이게 하려고. 오늘은 산이 그럭저럭 잘 보이네요. 산캠이 올라오지는 않았어요. 산캠이 안 올라오니까 롯데도 잘 보여. 한 요 정도. 해가 여기서 뜨겠네요. 여기서 여기서 요쯤에서 뜰 것 같은데. 롯데를 봅시다.
오, 잘 보여. 여기가 지금 빨갛죠? 여기가 태양이 뜨는 쪽을 바라보고 있, 있는 면이다 보니까 태양을 그대로 이렇게, 태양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를 바라보고 있는 면이라서 이렇게 노을이 그대로 이렇게 비춰지는 거예요, 지금 여기. 어, 굉장히 잘 보여, 롯데. 상큼이 안 올라오니까 조금 밝게. 이 정도면은 상당히 잘 보이죠. 맨날 이 정도로 보여야지 정상인 건데 그러지 못하죠. 항상 비정상적인 세상에서 살고 있죠, 우리가. 얘는 굉장히 먼가 본데, 롯데보다 얘가 더 먼가 보다. 둔촌 아파트. 달이 졌나? 벌써 졌을 리가 없는데, 달이. 달이 어제 보니까 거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삼분의 일 달이던데, 어, 해 뒤에 뜨는 달인가 보다. 해 뒤에 뜨는 달. 지금 요 정도. 와, 진짜 해가 빨리 뜨네요. 해가 빨리 떠. 아직 하지는 아니지만은 오늘 한번 찍어볼까? 열흘 동안 일출점이 얼마나 바뀌는지 오늘 한번 찍어봅시다. 어차피 일찍 일어난 김에. 배터리가 충분하네. 오늘은 유월 십삼일 목요일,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사십 분쯤 됐을라나? 좀 있으면 하지잖아요. 한 열흘쯤 후면. 그래서 이제 그 전에 한번 일출점을 기록해 두려고.
어차피 일찍 일어난 김에 야, 여기를 넘어가지는 않겠다. 열흘, 열흘 후에 여기를 넘어가지는 않겠네요. 해봐야 뭐 한 이쯤 오겠지, 이쯤. 한 이 정도 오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은 여기서 뜨고 있으니까 지금. 근데 저쪽에 캠 구름이 두텁지는 않은데 이제 그 수평선 쪽으로 갈수록 이 곧 이 구름이 중첩되니까 이 위에는 캠이 뭐 요 정도인데 이게 이제 멀리 갈수록 계속 캠이 중첩되잖아요. 그래서 해가 보이질 않네. 이미 떴는데 해가 보이질 않아요. 그치? 이렇게 해놓고 조금 이따 나오겠습니다. 아이고, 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뿌리로 가네. 아침부터. 어우, 굉장히 가깝다. 여기 맥시멈. 뭐 대략 이 언저리네. 어딨어? 뭐 어딨는 게, 어이구, 가려졌구나. 캠 안으로 들어가 버렸네요. 캠 때문에 어차피 잘 찍히지가 않겠다. 캠 비행기들은 캠 때문에 어차피 찍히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태양이 있는데, 에, 캠 구름 때문에 이렇게 번지는 거야. 빛을 다 없애면 이렇게, 빛을 좀 받으면 이렇게 번져서 여하튼 걸어놓고 뭐 나왔네. 나왔어. 어디 갔어? 초점이 안 맞는 거냐. 여긴데 되게 가까이 가는데 이거 잡히질 않네. 여긴데 여기. 내가 이걸 못 잡는다. 맥시멈.
또 놓쳤어. 또 놓쳐버렸어. 오, 추워. 구름 속으로 또 들어갔다. 캠 속으로. 아무튼 일출점이 여기네요. 여기 이 산에 여기 여기쯤 제일 높은데, 나무가 제일 높은데 저또 나왔다. 또 들어갔다. 에이. 롱캠.